안녕하세요, 여러분. 당신의 건강을 책임지는 더케이 건강조타입니다. 요즘 이런 음료 많이 보셨죠? 제로콜라, 제로사이다, 무설탕 커피, 스파클링 워터, 심지어 제로에너지드링크까지. 어차피 무설탕이니까 살 안 찌겠지? 당이 없으니까 당뇨에도 괜찮겠지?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오늘 영상은 제로라는 말에 속고 있는 우리의 건강을 지키기 위한 필수 정보들로 가득합니다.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 하나, 제로 음료가 진짜 설탕이 없다고? 제로, 무설탕, 슈거프리. 이 단어들의 정체를 정확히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대부분의 제로 음료는 설탕 대신 인공감미료를 사용합니다. 대표적으로 많이 쓰이는 감미료는 아스파탐, 수크랄로스, 아세설팜칼륨, 사카린, 스테비아이며 스테비아는 천연감미료이지만 과다 섭취 시 부작용이 존재합니다. 이들은 실제 설탕보다 이백 배에서 육백 배 더 단맛을 내면서도 열량은 거의 영에 가깝습니다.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둘, 인공감미료, 몸 안에서 어떻게 작용할까? 많은 사람들이 놓치는 핵심. 인공감미료는 칼로리는 없지만 뇌와 장에는 강력한 자극을 줍니다. 단맛을 느낀 뇌는 인슐린을 분비하라고 신호를 보냅니다. 그런데 정작 혈당은 오르지 않아 뇌는 혼란을 겪고 이로 인해 과도한 식욕을 유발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더 많이 먹게 됩니다. 인공감미료는 장내 미생물 균형을 깨뜨려 장누수 증후군, 염증, 대사질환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를 이스라엘 와이즈만 연구소에서 이천이십이 년에 발표하였습니다. 셋, 다이어트 당뇨에 좋다고 믿었는데 인공감미료는 처음에 당뇨병 환자도 안심하고 쓸 수 있다는 이유로 각광받았습니다. 하지만 최신 연구는 경고합니다. 연구 사례. 이천이십삼 년 세계보건기구에서는 장기적 체중 감소 효과 없음, 오히려 대사질환 위험 증가가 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프랑스 코호트 연구에서는 인공감미료 섭취량이 많은 사람일수록 심혈관 질환 위험이 십팔 퍼센트 더 증가한다고 발표하였습니다. 하버드 보건대학에서는 매일 제로 음료를 마시는 여성의 경우 뇌졸중 위험이 이 배가 더 증가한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즉, 무설탕이 건강을 보장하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넷, 그렇다면 대체 무엇을 마셔야 할까? 건강을 위해 음료를 고를 때 중요한 건 무설탕이라는 마케팅 단어가 아니라 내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입니다. 건강한 대안 음료 추천. 탄산수와 천연 과일즙인 레몬, 오렌지 등의 조합은 당분 없이 상쾌한 음료로 가능합니다. 허브티 또는 보리차는 몸에 부담 없이 수분을 보충해줍니다. 카페인이 적은 녹차와 루이보스차는 항산화 효과도 탁월합니다.
홈메이드 디톡스 워터는 오이, 민트, 라임을 넣고 숙성시키면 몸에도 좋고 보기에도 예쁩니다. 다섯. 단맛에 지배되지 않는 감각 회복법. 사실 우리가 제로 음료를 찾는 이유는 단맛 중독 때문입니다. 설탕을 줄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단맛 자체에 대한 집착을 줄이는 것. 단맛 감각 회복 팁. 첫 칠 일만 무가당 음료로 대체해보세요. 뇌가 단맛에 덜 민감해집니다. 가짜 단맛 제로 음료를 끊는 것만으로도 식욕이 줄고 에너지 수준이 높아진다는 사례가 많습니다. 클로징. 우리는 제로, 무설탕이라는 단어에 속고 있습니다. 실제로는 인공감미료라는 화학적 유혹이 숨어있고 그 결과 건강은 더 악화되고 있을 수 있습니다. 무조건 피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하지만 정확히 알고 선택해야 우리의 건강은 지킬 수 있습니다. 건강을 위한다면 무설탕보다는 진짜 자연을 선택하세요. 당신의 건강은 당신이 선택하는 순간부터 달라질 수 있습니다. 더케이 건강조타. 다음 영상에서도 더 깊은 건강의 진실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